자, SKC 주주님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지금 이 긴 연휴 동안 잘 쉬셨는지 이제 궁금해서 제가 원래 장 시작하자마자 일찍 달려오려고 했는데 지금 벌써 12시가 다 되어가네요. 그동안 밀렸던 회의랑 미팅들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바람에 오전 시간을 굉장히 많이 허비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 때만이라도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기 위해서 점심도 안 먹고 강프로 급하게 달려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오늘까지 쉬시는 분들은 기분이 좋으시니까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출근하시는 분들은 식사하시면서 기분 안 좋으니까 한 번씩 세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트에 3개의 줄을 그어 놓았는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97,000원대 선, 자, 4거래일 동안 하락을 하면서 이 밑으로 열려있는 하방에 대한 걱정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패닉셀을 하셨는데 제가 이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밑으로는 하방이 더 이상 열리지 않는다. 세력들도 여기서 매집을 끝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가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갖고 계신 물량 홀딩하시고 만약에 추가 매수 여력이 있으시면은 지금 사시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영상은 제가 카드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후에 이제 98,000원대 쌍바닥을 확인한 후에 계속되는 상승세 보여주었고, 자, 오늘 같은 경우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갭상승으로 하루를 시작했는데 차익 매물 실현들이 등장을 하면서 윗꼬리 올렸던 거를 다시 말아내렸죠. 자, 그러면서 이제 장을 무난하게 이어가고 있는데, 자, 강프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104,000원 부근인데, 자, 이 부근이 지금 핵심 지지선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이 아래로는 이제 세력이 쉽게 안 넣친다라는 말인 거죠. 조정이 다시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다시 그 위로 끌어올리면서 주가를 방어할 겁니다. 그래서 눌림이 와도 밀리지 않는 구간이라고 조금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평선을 보게 되더라도 이 형광색이 11선, 이 파란색이 21선인데 골든크로스 직전 구간이죠. 자, 이게 만들어지면은 보통은 단기 시세가 한번 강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런 모두한 여건들을 보았을 때 이 104,000원 부근이 단기 매집 구간이고요. 이 105,500원이 전에도 확인되었던 이런 단기 저항선으로 좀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 저항선만 뚫어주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전고점인 109,600원 터치까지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저항선 뚫는 모멘텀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SKC에 대한, 그리고 이 유리기판에 대한 반도체 섹터 전반적인 내용까지 이 펀더멘털이나 모멘텀적인 부분을 다 해석해드리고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되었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꼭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가지고 이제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호황으로 작용하고 있는 이때 너무 늦지 않게 차세대 미래 먹거리인 우리 SKC가 하고 있는 유리기판 이 성장세에 탑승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연휴 동안 계속 하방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글로벌적인 이슈들을 체크를 하면서 너무 걱정할 게 없다. 우리 AMD 같은 경우 주가가 25%가 상승을 했는데, 자, 그 이유가 이번 컨퍼런스에서 MI400이란 칩을 내놓았는데 이게 또 오픈 AI 샘 올트만이 이 MI400 칩을 사용할 것이라고 공식 선언도 했고요. 이 MI 칩 400의 이 열관리와 데이터 전송의 문제로서 기존의 ABF의 플라스틱 기판은 사용이 불가능하고 이 유리기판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우리 AMD 또한 이 유리기판 제조사의 직접 컨택과 현재는 테슬라와 애플 또한 이 유리기판 제조사의 직접 컨택도 제가 유튜브로서 모든 내용을 다뤄드렸습니다. 유리기판 하면은 우리 삼성전기와 SKC 두 회사가 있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양산 제품에 대한 내부 회의를 거치고 있는 중이고, SKC 같은 경우는 금년 하반기 양산 테스트가 모두 완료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까지 전부 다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더불어 우리 SKC의 자회사인 앱솔릭스 조지아에 공장을 지으면서 이 7,500만 불을 받고 있죠. 거기다가 AMD 회사도 조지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거리적 이점과 함께 보조금 혜택까지 전부 다 받고 있는 우리 SKC, 앱솔릭스. 자, 그렇기에 SKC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서 싸우고 있다. 선발 주자가 따라와서 2등이 쫓아온다 한들 1등을 쫓아올 수 없다라고도 누누이 얘기 드렸으면서 우리 SKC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충분하고 그렇기에 지금까지도 이제 매수할 수 있는 매력도가 굉장히 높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연휴 전에 많이 불안해 하셨는데 시장은 늘 반대로 갑니다. 자, 겁내는 구간이 저점이고 이제 확신이 생기는 그 순간에 따라가시려고 하면은 이미 머리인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두려워하지 않고 지켜본 분만 정말 반등 신호를 캐치하실 수 있으니까 저 강프로가 멘탈 케어와 함께 또 이슈 정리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강프로 오후에 또 이슈 정리하면서 앞으로의 미래 흐름에 대해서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